어. 와, 엘리사의 샘을 여시다니. 오. 여러분, 이게 굉장한 유적입니다. 이것은 정말 또 하나의 이 여리고의 아주 중요한 성경적인 유적, 성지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이제 우리 앞에 요단강을 건너가죠. 그때 엘리사께서 선지자가 당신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일에 갑절의 기름 부음을 달라고 하고 함께 건너갔다가 그 겉옷을 가지고 치고 다시 건너옵니다. 이쪽으로 건너옵니다. 그것은 항상 예, 다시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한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는데요. 마른 땅을 만들어서 그리고 와서 이어서 이루어진, 이루어진 엘리사에게 나타난 첫 번째 성령의 역사가 이곳에 거기에 보면 왔더니 그 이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이 이 물이 그 쓴물, 그러니까 먹을 수 없는 물이어서 열, 농사도 지을 수 없고 열매도 맺을 수 없다라고 말하자 엘리야가 소금을 가져오게 하고 새 그릇에, 이런 하나하나가 영적 의미가 있는데요. 소금을 담가서 그것을 여기다가 뿌리니까 이 물이 회복이 되고 그것이 생수가 되었다는 성경의 말씀을 알고 계시죠? 그 사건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 갑절의 기름 부음 이런 말을 많이 하지만 사실 그것이 이루어진 첫 번째 사건이 엘리사가 성령을 받고 이 쓴물을, 죽은 물을 단물, 생수로, 생명의 진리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소금이라는 멜라흐라는 것은, 멜라흐는 가루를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소금이지만. 예, 그리고 분쇄하다, 말라흐, 다 비벼서, 그러니까 그것을 용해시켜 소금의 맛을 내는 것은, 소금의 맛을 내지 않으면 쓸데가 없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소금의 맛을 내는 것은 뭐죠? 물에 녹음으로써 맛을 내는 거잖아요. 그건 용해, 그러니까 쏟아짐, 용해, 죽음, 부인 이런 것입니다. 다 십자가의 도를 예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음의 본질들을 그러니까 예, 이루어낸 신 역사죠. 예표로서.
예수님
오셔서 기름 부으소서. 오셔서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채워주소서.
오셔서 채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물로, 성령의 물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저기 위에서부터 파랏강이 예루살렘부터 이게 쭉 유다 광야를 거쳐서 여기까지 이어져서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 강이에요, 이게. 예레미야 십삼 장에는 유프라테라고 써 있어요. 예레미야가 이제 그 띠를 묻었던 그 강이 파랏강입니다. 이어지는 겁니다. 이 강을 사이에 두고 저기도 헤롯궁, 여기도 헤롯궁이에요. 그리고 이곳이 바로 예수님 당시 여리고예요. 굉장히 큰 지역이 여리고였어요.
이것은 이제 보시면은 아, 하스모니안 시대의 왕들과 헤롯 시대의 왕들이 그 겨울 왕궁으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규모가 엄청나게 넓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아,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이쪽에, 이쪽 끝에 있고, 여기서부터 쫙 이렇게 있고, 위로 올라가면 또 이렇게 엄청나게 긴 건물들이 형성돼 있고, 그리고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이 파랏강, 이걸 건너는 다리가 있어서 또 이 건너 쪽에도 이런 구조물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로마 시대 그 건물 중에서 가장 그 큰 위대한 화려한 건물 중에 하나가 지어진 곳이 바로 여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여리고 당시에 이제 그 건물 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일부만 지금 이렇게 발굴해 놨는데요. 저 뒤에 아랍인들의 참외밭, 수박밭, 이 안이 전부 다 사실은 이 여리고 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들은, 아랍인들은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지 않고, 왜냐면 유대인의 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방치되어 있는 거죠.
예.
저 위에 나무 있는 언덕 보시면은 저기까지도 구조물이 이렇게 쫙 연결돼 있어요. 엄청난 길이로 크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의 성읍 도시로는 굉장히 큰 규모예요. 사실은 고고학적으로도. 예. 여리고가 작은 마을의 삭개오가 무슨 가난하고 소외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큰 그 헤롯의 왕궁이 있고 그런 곳에 세금을 징수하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공무원이었어요. 에스겔이나 이런 데 나오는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 자신이 회개하겠다고 하는, 예, 그걸 고백한 거예요. 예, 그런 것들. 우리는 그런 것은 좀 빼놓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중에 바로 그런 어떤 언약적이고 진정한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이 삭개오인 것을 영으로 감각, 감지하시고 그 집에 가시고 삭개오를 찾으시는 거죠. 예. 그게 뭐냐면 저 앞에, 예, 예루살렘으로부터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내오신 생수이신 진리신 예수님이 이 이제 이 여리고로 상징된 또는 사해로 상징된 이 죽어있는 이 세상에 있는 자들을 찾아오실 때 어떤 사람을 찾아오냐, 잃어버린 자를 찾는다는 개념이 그겁니다.
그 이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 올라가는 길 입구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에는 이제 여기가 이렇게 어, 예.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곳을 통해서 여기 머물리시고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 거죠. 예. 바로 그것에 이어지는, 예. 그리고 요 파락강을 따라서 길이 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한 겁니다.
옛날엔 여기까지 보였나 봐. 이게 그 예수님 시대에 저 위에 이제 황금돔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있는 곳이 이제 여기 이쪽 실로암 연못. 아까 계단 보셨죠? 그 계단이 이제 이렇게 계단이 있고, 이게 이제 예수님 시대 순례자의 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씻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중간에 다윗성이 있고 쭉 올라가면 성전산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는 거는 여기서부터 실로암에서 중간에 이제 다윗성까지 가게 되고요. 지금 이제 다윗성에서 성전산까지 가는 지하 이렇게 길이 있는데 아직 대중들에게 열리진 않은 것 같아요.
정결하게 씻고 엄청나죠, 계단이. 근데 그 계단의 흔적들이 이제 발굴 지하에서 했기 때문에 지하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막 한 어떨 때는 막 오십만 명, 또 심지어는 많게는 이백만 명까지 예루살렘을 방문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로, 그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노래를 찬양을 하면서 올라가는 그것이 시편에 백이십 편부터 나온 것이죠. 뭐 이 일대에서 저 올라가면 이제 꼭대기에서 레위 지파가 막 찬양을 하고 있고, 그 엄청난 그 길을 우리가 다시 발굴된 걸 걸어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이 시대가 큰 정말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고요.
어이구, 조심하세요.
자, 여러분, 이것이 지금 그 당시에 길이 발, 이게 복구되어 있는 거예요. 이, 이 계단이, 예, 참 놀랍죠.
이천 년 전, 예.
이천 년 전에 계단이 지금 여기에 복구되어 있는 겁니다. 그 계단으로 올라가는 일부죠, 이게. 지금 아래에 있는 이 계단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당시 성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지금 복구되어 있는 거고요. 우리 주님도 성전에 올라가실 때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대리석이나 계단이 아니고 이천 년 전의 계단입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가라.
네. 여기가 이제, 예, 다윗성입니다. 다윗성. 예. 여기는 이 차 성전 시대, 일 차 성전 시대, 예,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섞여 있어요. 많이 발굴되고 있어요, 계속.